루한 노래라고 해서. 오, 되게 럭셔리한데?
엑소였던 루한 씨.
오, 이거 되게 느낌 좋다.
오, 해리포터.
오,
와, 방금 전에 되게 멋있었어.
와. 루한 노래라고 해서. 오, 되게 럭셔리한데?
엑소였던 루한 씨. 돈 좀 썼는데.
빈티지.
아, 중국에서 지금 얼짱으로.
대한항공?
휴시?
어, 그거 아닌데?
오, 이거 되게 느낌 좋다. 잘 집중 안 되게.
누가 자꾸 주차를 하고 계세요?
네.
오, 해리포터.
오,
어, 멋있다.
이거 느낌 좋다.
앤티크하다.
음.
오, 앤티카. 오, 앤티카라 뜻이 뭐예요?
약간 럭셔리하다, 뭐 이런.
앤틱하다가 럭셔리하다고요? <laughs> 럭셔리하다 뜻이 뭐예요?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아, 확실해요?
약간, 뭐라 해야 되나?
<laughs> 영어를 영어로 막아버리네.
약간 나무색.
오케이, 오케이.
나무,
거기까지 합시다.
그러니까 네, 지금 레노버 나왔어요.
네.
어.
아, 되게 신비한 느낌이다.
와. 와, 방금 전에 되게 멋있었어. 방금 효과. 오, 이거 멋있다.
석고방향제.
<laughs>
뭐라고요?
저기다 이렇게 몇 방울 이렇게. 예.
아, 근데 멋있다.
영상미가
근데 되게 세련됐다 이거.
오. 터진다. 그래.
어떻게 알았죠?
봐봐.
안 나오죠, 안 나오죠.
그냥 제가 지금 박장옥이 약간 laid back 좋아해가지고.
아, 노래 좋네 이거.
아, 터질 줄 알았는데.
네.
이 정도면 그루브 잘 타시지 않아요?
아, 네, 그분은 잘 못해요.
아.
예, 이런 힙합 필은 없어요.
어, 저 힙합에 약하거든요.
약한 게 참 많네요.
아, 예. 예, 강한 것보다 약한 게 많아요. 사랑해주세요.
깨물어 주세요가 맞죠?
아, 깨물면 안 돼요.
<laughs>
다쳐요.
와, 샹들리에.
샹들리에 여기도 있는데.
샹들리에.
샹이요?
아, 아, <laughs> 욕을 하고 싶지 않다.
욕을 하세요, 이럴 거면. <laughs>
아니, 저런 엄청 소품들, 앤티크한 소품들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장소가.
저거 어떻게 구했을까?
여기에 조명까지 비춰주니까
난 저 나무 뿌리가 너무
마치 이 뭐냐 영상을 찍기 위해서 100년 동안 가구를 멀리 냅둔
제작한 것처럼.
100년 동안요?
그런 느낌. 예.
어디까지
그러니까.
아, 이 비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이게 중독성 있어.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되게 트렌디한 그런 팝의 느낌이 좀 있어요.
나 약간 꿍짝짝짝 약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쿵짝짝이요?
<laughs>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뽕짝 아니에요.
아니. 꿍짝짝짝짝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쵸. 예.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끝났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은 저는 되게 놀랐습니다.
루한 스튜디오. 이 친구 이름 루한이잖아요.
네.
네.
루한 스튜디오라고 아예 따로 있죠.
아, 스튜디오 따로 따로 차렸어요?
저기가 그 루한 스튜디오인 것 같다.
그러면 형님이네, 저분도.
네.
<laughs> 저거 너무 세련됐고, 야, 그 소품에 굉장히 많이 공을 들였다. 그리고 영상미가 날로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날로?
<laughs> 아니, 날로, 아니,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저는 그리고 약간 요 꿍짝짝 약간 요런 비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날로 조금 이거는 네, 난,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예.
예, 그런 비트 되게, 예, 중독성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중국으로 오시니까 또 이렇게 그쵸? 네. 네, 항상 콧구멍에 찌르려고 하는데, 네, 아, 네, 그쵸.
여기가 마이크가 있어가지고. 예, 예.
여기 마이크가 있죠?
<laughs> 예, 예.
네, 그럼 이렇게 할까요? 네.
아, 예.
아니, 안 돼.
그래 가까이 붙습니다.
너무 너무 가까우면 안 됩니다.
아, 너무 가까우면은 울리니까.
아, 그쵸, 그쵸.
네, 울림. 네, 네.
예, 멀리서.
제가 말해도 되나요?
아, 예.
말할 시간. 네.
편집하기 힘들어요. 네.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아무래도 한국에서 활동하다가 중국으로 넘어갔는데,
정신 차려!
<laughs> 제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건가요?
정신 차려! <laughs>
네네.
저는 항상 이런 영상 볼 때마다 한국에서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잖아요.
네네.
아, 이게 되게 반갑기도 하지만 굉장히 새롭고 되게 뮤지션의 이런 세련된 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묻혀 있었던 사람이 저기서 온전한 자기 색깔을 낸다는 게 되게 세련된 이런 비트에 또 되게 이런 중국어 가사와 와, 이런 게 너무 좋았어요.
사실 영상미랑 그리고 저분이 입은 옷이 너무 잘 보였어요. 예, 옷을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뭐지?
네?
슈트 뒤집어서 만든 느낌의 스타일도 하나 입었었고,
근데 본인 룩도 좀 튄다는 생각 안 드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뒤집은 거예요?
아, 뒤집었어요?
그쵸, 예, 뭐
예.
아,
안쪽에 남색인데.
식목일,
예.
그렇구나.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았고 패션, 영상미 이런 거에 대해 그리고 뭐 가구 그런 쪽에다가 엄청나게 뭐 제가 봤을 때 이 미적 감각이 엄청난 사람이 이거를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중국의 음악 시장은 어디까지 발전한 것인가? 네, 저는 감히
아, 이 세련됨.
세련돼.
말하지만
말하지만.
이제 한국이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다음에 봐요. 안녕.
아우졌습니다.
아워즈.
안녕.
아워.